안녕하세요 청프로입니다 오늘은 포스코홀딩스에 대해 좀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들어 이 상승을 하지 못하면서 이렇게 하방 압력이 나오면서 주가는 이 41만 7천 원 부근에 좀 위치해 있어요. 그만큼 좀 조정이 나오고 있는데요. 실제적으로 현재 조금 주춤한 모습입니다. 포스코홀딩스는 2차전지 관련주로서 좀 급상승을 보이며 76만 4천 원까지 강한 상승을 보이며 아주 좋은 모습을 보여줬지만 고점을 찍을 당시에 국내 시장이 전체적으로 2차전지 관련주들의 수급이 빠지면서 포스코홀딩스 역시 오후 들어 큰 하락을 보였습니다. 상승분을 다 반납하고 당중 이 60만 원이 무너지며 이 59만 9천 원까지 하락 이후 63만 원에 종가 마감을 했어요. 이때 변동성이 굉장히 컸는데요. 이날 2차 전지와 리튬 관련주들의 매도세가 크게 나오면서 양 시장 또한 큰 하락을 보였습니다. 이후 2차 전지 관련주들은 전체적인 조정의 흐름을 보이며 현재까지 강한 매수는 들어오지 않고 있는 상황이에요. 포스코홀딩스 역시 27일까지 조정 이후에 65만원까지 다시 한번 이렇게 상승을 보였지만 60만원의 저항이 강하게 잡히면서 버티지 못하고 하락을 보인 상황이에요. 이후 이 60일선까지 이탈이 나오며 240일선까지 급락을 보이다 최근에 240일선까지 이탈하면서 추가적인 상승을 제한하고 있어요. 포스콜딩스는 4 0만원에 예전부터 저항이 잡히면서 굉장히 오랫동안 횡보가 나왔습니다. 이후 7월 12일부터 상승을 보이기 시작한 뒤 76만 4천원까지 상승을 보인 건데요. 2차전지 후발주자로서 굉장히 큰 시세를 보입 현데이 50만원 이탈이 나온 뒤 포스코 홀딩스는 40만원까지 소폭 이탈하기는 했었지만 빠르게 회복을 하면서 40만원의 지지가 단단한 것이 확인되고 있죠. 이팀 가치가 이번 년부터 본격적으로 반영이 되기 시작한다면요. 조정 이후 가장 크게 상승을 보일 수 있는 종목이라고 보여지는 만큼 현재의 조정은 오히려 이 40만원 부근은 오히려 이 저점 매수 타점이라고 볼수 있어요. 포스코 홀딩스가 23년기 2분기 연결 기준 매출액이 20조, 1천억원 영업이익은 1조, 3천억원을 기록했다고 공시했는데 23년 영업 기준 매출액이 전년 대비 뭐 9%가좀 감소를 했고 영업이익은 27% 정도가 줄어든 3조 5,310억 원을 달성했다고 밝혔습니다. 당기순이익은48% 정도가 감소하며 1조 8,460억 원을 기록했는데 지난해 이 국내외 시황 악화에 따른 철강 가격 하락 및 친환경 미래 소재 부분 실적 저조로 인해서 전년 대비 매출액, 영업이익, 당기순이익 모두 좀 하락한 상황이에요. 그러다 보니 최근 증권가에서는 이 목표 주가를 하향하는 모습 또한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난해 이 포스코 그룹은 이 글로벌 지정학 리스크 심화에 따른 경기 부진과 고금리 기조 지속의 영향에도 불구하고요. 이 미래를 미래를 위한 준비를 지속했어요. 철강 부문은 고로 기판 저탄소 브리지 기술을 적용 확대와 함께 하이렉스 포스코형 수소 환원 제철 기술 전환 계획을 구축했고요. 친환경 인프라 부문에서는 포스코인터내셔널과 포스트 에너지 합병 등을 그룹 주요 사역 재배치를 통한 시너지 또한 창출했습니다. 특히 친환경 미래소재 부문에서는 광양 수산화 리튬 공장과 리사이클링 공장 준공, 또 아르헨티나 염수 1, 2 단계 건설 및 인리 니켈 합작 사업 착수 등으로 리튬과 니켈 생산 능력 확보를 가속화했어요. 그만큼 이번 연도 미래 사업의 성장성이 기대가 된다는 거죠. 많은 분들이 앞으로 장기적인 방향성에 대해 궁금해 하실 텐데, 제가 오늘 포스코 홀딩스에 관해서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목표가랑 매수타점 알려드리고, 영상 마지막에 1000% 수익 날수 있는 매집주까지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에 앞서 이 구독, 이 구독 눌러주시는 분들께 제가 혜택을 하나 드리고 있는데, 이번에 제가 주력으로 사용하는 이 종가 매매, 이 종가 매매 검색식 무료로 오픈해 드리겠습니다. 구독자분들께 현재 제가 주력으로 사용하는 이 종가 매매, 이 종가 매매 검색식을 오직 구독자분들께만 제가 오픈해드리고 있어요. 이 종가 매매 검색식은 3시 10분부터 종가까지 강한 수급이 들어오는 종목을 실시간으로 포착해서 검색이 되는데요. 그만큼 이제 시간에나 내일 오전에 갭 상승이 유력한 종목이 포착이 됩니다. 확률이 아주 높은 검색식이에요. 직장인 분들이나 자영업자 분들 오전에 출근을 하시다 보니까 시간이 없는 분들이 많아서 단타를 할수 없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 종가 매매는 이런 분들에게도 큰 도움이 되실 거예요. 제가 주력으로 지금 사용하는 매매법인 만큼 이 종가 매매 검색식은 오직 구독자 분들께만 오픈해 드리겠습니다. 화면에 나오는 전화번호 010 4382번에 1912번으로. 구독이라고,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은그 문자 보내주신 분들의 한해서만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저는 이제 유튜브를 촬영하는 입장에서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께 도움을 드리고 수익을, 수익을 드리기 위해서 현재 제가 가지고 있는 검색식을 오픈하고 있어요. 주식은 혼자서 하면 이 수익을 내기가 굉장히 힘들죠. 외국인과 기관은 시간을 내서 투자를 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개인 투자자는 직장과 일이 다 있다 보니까 시간을 짬내서 투자를 하죠. 그만큼 시간도 부족하고 정보력과 자료도 많이 부족합니다. 또한 이제 자금도 개인 투자자는 소액인 분들이 많기 때문에 주식 시장에서는 외국인과 기관에 비해서 불리한 조건의 투자를 진행하고 있는 거죠. 그만큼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이 매매 기법을 받으셔서 저로 인해 수익이 날수 있게 해드리기 위해서 굉장히 고민도 많이 하고 여러 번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매매를 할때 가장 좋은 타점을 이 타점을 잡을 수 있는 검색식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 검색식 중에 이 종가 매매, 이 종가 매매 검색식은 제가 가장 아끼고 오랜 시간에 걸쳐서 만든 만큼 이 애정이 큰 검색식이다 보니까 모든 분들한테 주는 게 아니라 오직 이 구독자 분들께만 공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이 종가 매매 검색식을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화면에 나오는 전화번호 010 4382번에 1912번으로 구독이라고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 구독자분이 맞는지 확인하고 이 종가 매매 기법 공개해드리겠습니다. 포스코홀딩스는 이 포스코센터에서 그룹 2차전지 소재 사업 성장 비전과 목표를 발표하는. 제2의 포스포 그룹 2차 전지 소재 사업 밸리데이를 개최했죠. 포스코 홀딩스 정기섭 전략 기획 총괄은 2차 전지 산업 초기에 소재 사업 집중 투자로 글로벌 시장을, 글로벌 시장을 선점할 것이며 특히 향후 3년간 그룹 전체 투자비의 46%를 2차 전지 소재 사업에 집중 투자해서 2026년 이후에는 본격적인 이익을 창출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날 국내외 기관 투자감및 증권사 애널리스트 등 200여명이 참석을 했어요. 이번에 새로 발표한 2차 전지 소재 분야 2030년 성장 목표를 제가 한번 살펴보면요. 포스코 그룹은 리튬 생산 능력 총 42만 3천 톤 매출은 13조 6천억 원, 고순도 니켈 24만 톤 확보와 매출 3조 8천억 원, 리사이클링 산업을 통한 리튬, 니켈, 코발트 등 7만 톤 생산 능력 확보와 매출 2조 2천억 원, 양극재 100만 톤 체제 구축과 매출 36조 2천억원 음극재 37만 톤 체제와 매출 5조 2천억원 차세대 소재 9,400톤 매출은 1조원 등 2030년까지 총 매출액 62조원을 달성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아르헨티나 여모 3,4단계를 동시에 개발해서 오는 2027년까지 여모 리튬 10만 톤 생산 체제를 구축하고 니켈 사업에서는 경제성 확보가 용이한 인도네시아 등에서 재련사업장 및 기술개발로 공급망의 안정성 확보와 IRA 등 글로벌 무역장벽에 유연한 대응을 준비하고 있고요 리사이클링 사업에서는 핵심 시장인 유럽, 미국 등지에 글로벌 허브를 구축해서 폐전지에서 원료를 가공해 다시 고객사에 공급하는 친환경 리사이클 생태계를 선제적으로, 선제적으로 구축할 계획입니다 양극재 사업에서는 고객의 다양한 니즈를 반영해서 질적, 양적 성장과 포트폴리오를 다양화하고 특히 특히 국내 국내 중심의 생산 직접화로 투자 경쟁력을 확보하고 고객사들과 파트너십을 확대해 수주 기반 글로벌 생산 능력을 증대시킨다고 해요. 또한 이 음극재 사업에서는 천연 인조 흑연. 실리콘계 등전 제품의 생산 판매 체제를 구축합니다. 마지막으로 이 차세대 차세대 사업은 이 전고체 전지용 고용량 음극제로 리튬메탈 음극제 사업을 계획하고 있고요. 고체 전해질은 이 포스코 JK 솔리드 솔루션의 생산 라인 기반 단계적인 생산 능력 확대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작년 대비 추가로 목표를 상향하고 더 많은 사업을 진행한다고 밝혔는데요. 현재 이 수산화 리튬이 이 광석 리튬에 비해서 효율이 좋고 품질이 좋은 건 대부분 다 알고 있는데 이 수산화 리튬을 만들 수 있는 염호는 전 세계를 대상으로 봐도 좀 많지 않습니다. 게다가 이 수산화 리튬을 양산하기 위해서는 엄청난 규모의 폰드가 좀 필요한데요. 포스코가 1단계 상업 생산을 위해 조성 중인 폰드는 총 면적만 축구장에 약 500개, 축구장에 500개에 달하는 500헥타르에요. 사람이 사는 곳에는 이제 폰드를 통한 자연 증발 공법을 활용하기가 좀 불가능해요. 하지만 아무것도 없는 이 포스코 홀딩스가 가지고 있는 이 안데스코어는 그야말로 천혜의 환경이죠. 먼저 관권을 확보했던 호주 기업이 망설이는 사이에 이 포스코가 좀 공격적으로 딜에 들어갔었는데요. 2018년 3천억원 2억 8천만 달러 정도를 들여서 포스코가 관권을 확보했고요 이후 최정우 포스코 그룹 회장이 1단계로 1조원 1조 을 투자를 결정했어요 회장 취임 전 포스코 피처엠에서 이미 리튬 사업의 밑그림을 좀 그려놨었는데 데모플랜트를 돌려 확인된 염호의 리튬 함유량은 당초 예상을 굉장히 뛰어넘었죠 이 오재훈 포스코 아르헨티나 DP 생산실장은 염수 1리터에 리튬이 0.9그램 0.9g 정도 함유돼 있는데 3-4개월 가량 폰드에서 증발시키면 1리터당 4g 정도로 농도가 높아지고요 이후 공장 설비를 통해 리튬을 추출한다고 합니다 포스코는 2010년 되게 예전부터 리튬 생산 기술의 개발에 좀 착수했어요 염수와 강석에서 리튬을 추출하는 기술을 독자적으로, 독자적으로 개발을 하고 2021년 4월 광양율촌 산단에 연 4만 3천 규모 리튬 생산 공장을 착공했죠 이 2025년 이 살타 2단계 투자가 마무리되면요. 포스코의 총 리튬 생산량은 10만 톤까지 10만 톤까지 늘어납니다. 포스코는 한국과 아르헨티나, 호주 등을 묶어서 2030년까지 글로벌 리튬 생산량 30만 톤 체제를 완성시킨다는 계획을 세우면서 지금 가고 있는 상황이에요. 리튬 이온 배터리보다 효율성이 좀 높은 전고체 배터리가 개발이 되고 상용화가 되기까지는 현재부터 최소 이 전고체 배터리는 10년 이상, 10년 이상의 시간이 필요해요. 이 전까지는 이 리튬이온 배터리의 시대일 수밖에 없습니다. 포스코가 리튬 시장에서 지금부터 뭐 10년, 20년 정도 치고 빠진다고 해도 지금 이 바로 적기예요. 만약 상호화 검증이 끝난 리튬이온 배터리 시대가 예상보다 더 길어지면 포스코의 쌀자 투자는 포스코 그룹이 2030년 표로 추진 중인 매출 철강 비중 40%, 친환경 소재 40% 달성에 천병이 되는 거예요. 현재 IRA로 인해서 이 포스코가 아르헨티나에서 쏟아을 리튬을 향해서 이 미국 내 배터리 생산 기지를 둔 한국 기업들은 물론 이 미국의 글로벌 자동차 메이커들이 일제히 포스코홀딩스, 이 포스코 그룹에 러브콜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 만큼, 현재 가지고 있는 리튬의 가치는 정말 어마어마해요. 포스코 그룹의 2차 전지 밸류체인을 보면, 포스코 홀딩스가 21년 호주 블랙록 마이닝 지분 약 15%를 확보하면서요, 사업 기회를 발굴하고, 그후 포스코 인터내셔널은 사업 개발 및 트레이더 역량을 발휘해서 포스코 피처염에 장기간 원료를 공급할 수 있는 사업 구조를 만들면서 이 밸류 체인을 이 밸류 체인을 완성했습니다. 포스코홀딩스는 사업 개발과 투자를 진행하고, 포스코퓨처엠은 양극재와 음극재를 제조, 그리고 마지막으로 포스코인터내셔널은 원료 공급과 이 트레이딩을 담당하죠. 또한 포스코인터내셔널은 이 폐배터리 사업까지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지난 2월부터 폐배터리 리사이클링 업체인 이 포스코 H Y 클린메탈에 블랙 파우더를 공급하면서 이 폐배터리 리사이클링 사업에도 도전을 하고 있어요. 이 블랙 파우더는 2차 전지 리사이클링 시 얻을 수 있는 이 니켈, 코발트, 망간 등혼합물로 2차 전지 배터리 양극재, 양극재의 원료로 재사용이 되는데 수명이 다한 2차 전지 셀을 분리해서 이 블랙 파우더를 좀 추출하고요. 다시 양극재 원료로 판매하는 사업으로 부가가치가 부가가치가 굉장히 큰 사업입니다. 폐배터리를 안정적으로 확보하기 위해서 포스코 인터내셔널은 글로벌 80여 개의 네트워크를 활용할 계획이에요. 그만큼 모든 부분이 다 준비가 되어 있는 상황이라고 볼수 있습니다. 선진국을 중심으로 각국의 친환경 에너지로 전환을 굉장히 지금 서두르고 있는데요. 태양광 에너지, 풀력 에너지 등 더불어서 친환경 에너지로서 수소 에너지의 중요성이 좀 높아지고 있어요. 이에 따라 우리나라 기업들도 수소 에너지, 수소 에너지 사업에 높은 관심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포스코홀딩스, 삼성엔지니어링, 한국남동발전, 한국동서발전, 그리고 이 태국 석유가스 에너지 기업인 PTTEP 등 이제 여섯 개 기업이 컨소시엄을 구성하면서 오만 하이드롬과 그린수소, 그린수소 개발 및 사업 관련 계약을 이번에 맺었죠. 수소는 생산 방식과 친환경성에 따라서 그레이 수소, 블루 수소, 그리고 이렇게 그린 수소 로 이제 구분이 되는데 현재 생산되는 수소의 96%는 화석 연료로부터 수소를 생산하는 이 그레이 수소예요. 이 그레이 수소는 천연가스의 주성분인 이 메탄과 고온의 수증기를 화학 반응을 통해서 이 수소와 이 이산화탄소를 생산합니다. 현재 가장 궁극적인 청정 수소 에너지로 평가받고 있는 것은 바로 이 그린 수소죠. 이 그린 수소는 물을 전기 분해해서 얻어지는 수소인데요. 태양광 또는 풍력을 통해 얻은 전기 에너지를 활용해서 물을 수소와, 수소와 산소로 분해해서 수소를 생산합니다. 그린 수소는 수소 생산 과정에서 이산화탄소가 배출이 전혀 없기 때문에 궁극적인 친환경 수소로 불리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 각국은 그린 수소 생산과 사용을 장려하기 위해서 다양한 제도적 지원을 하고 있는 상황이죠. 포스콜딩스는 이 그린 수소를 활용해 수소 환원 제철, 청정 무탄소 전력 생산 등에 활용할 계획으로 이를 위해 포스코는 2024년 6월부터 포항에 수소 환원 제철 시험 생산 라인을 착공하고 31년부터는 수소 환원 제철을 본격적으로 생산할 계획입니다. 2차 전지만큼 이 그린 수소는 중요한 친환경 사업이라고 볼수 있어요. 이 부분에서 포스코 그룹은 국내에서 가장 선두에 지금 올라갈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하는 거죠. 포스코홀딩스가요 미국 증시에서도 좀 강세를 보이고 있어요. 23년에만 주가가 두 배가 넘게 올랐는데 본업인 이 철강 부문의 업황 회복세를 바탕으로 2차 전지 종합 기업으로 시장의 재평가를 받아서 미국 뉴욕증시 나스닥에 상장된 국내 기업 종목 중에 1위를 차지하기도 했습니다. 증권업계 관계자는요. 2차 전지 밸류체인 구축 완성 단계에 접어든 이 포스코 그룹의 지주사란 점이 미국 증시 투자자의 투심까지도 잡은 것으로 평가가 되고 있다고 분석하고 있습니다. 포스콜리스는 ADR에 대해 분석한 이2 1명 애널리스트 중1 3 명이 대수 그리고 3 명이 비중확대 의견을 내놓았다는 점이 눈길을 끌고 있어요. 이번에 포스코그룹이 광석 리튬에서 순화리튬을 뽑아내는 상업 생산 공장을 국내에 처음으로 준공했습니다. 포스코그룹은 이번 순화리튬 공장 준공을 시작으로요, 광석 리튬 생산 능력을 22만 톤까지 확대할 계획이에요. 포스코필바라 리튬로소 솔루션 순화리튬 공장을 준공함으로써 그간 전량 수입에 의존하던 순화리튬 생산을 국산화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광석 원료에서 리튬을 추출하는 자체 기술을 개발 적용했어요. 포스코그룹의 가치는요 국내 기업 중에 가장 선두에 올랐다고 볼수 있어요. 괜히 이 삼성전자를 능가할 유일한 기업이라는 평가가 나오는 게 아닙니다. 이 수급을 보면요 이 기관과 금투, 이 연기금에서 이 많은 매수세가 좀 유입되고 있습니다. 이 기타 법인까지 매수세가 좀 강하게 들어오고 있는데요. 연기금은 예전에 굉장히 많은 매도를 오랫동안 이어갔습니다. 하지만 현재는 매수를 하면서 물량을 다시 모아가고 있어요. 그런데 외국인의 보유중은27.3% 정도 되는데요. 외국인 지속적으로 매도를 이어가며 오랫동안 비중을 축소했습니다. 30% 이하까지 비중을 낮추면서 50% 이상 보유하고 있던 물량을 좀 매도를 했는데요. 현재는 추가적인 매도세는 나오지 않고 25% 위에서 지속 물량을 보유하고 있어요. 이번 하락으로 이렇게 박스권을 유지했던 55만 원은 이탈이 나오면서 45만 원까지 하락을 보였어요. 그만큼 하락세가 크게 이어졌는데 이후 40만 원까지 이탈을 보이며 38만 7천 원까지 하락을 보였지만 빠르게 40만 원을 회복하며 반등을 이어가고 있는데요. 그만큼 이제 포스트 딩스의 주가는 이 40만원 아래로의 하락은 나올 확률이 굉장히 적다는 거예요. 이 리튬과 2차전지 관련들 중에서 고점 대비 뭐80% 90% 까지도 빠진 종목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만큼 실체가 없고요 테마로만 엮이면서 상승을 보였던 종목들이 하락을 보이며 현재는 이제 옥석 가리기가 시작되고 있는데요 포스콜딩스는 리튬과 2차전지 밸류체인 까지 보유하고 있는 만큼 국내에서 가장 앞으로 행보가 기대가 되는 기업이에요 그만큼 다시 2차전지의 대시세 장세가 열린다면 포스콜딩스는 가장 큰 시세를 줄수 있다고 볼수 있는 거죠 현재 이 40만원 이 구간에 매물이 굉장히 많이 쌓여 있는데요 이지 이 구간의 매물이 아직은 이 매도로, 매도로 이어지지 않고 물량을 지키고 있는 상황이에요 근데 리튬 가격 역시 95,500위안까지 하락을 보인 뒤에 1 0 7,500위안까지 반등이 나오면서 상승을 보이고 있어요 리튬 가격은 바닥을 다 찍고 반등이 나오는 만큼 포스코홀딩스에는이 부분 또한 호재로 작용할 가능성이 많습니다. 보유자분들은 최근에 이 45만원을 돌파하지 못하고 이 조정이 좀 나오다 보니까 현 상황에서 그냥 매도를 하신 분들도 계실 거고 아니면 뭐 어디까지 관망을 해야 되는지 이 목표가가 얼마인지 고민이 좀 되실 거예요. 아무래도 개인 투자분들은 이 정보하고 자료가 좀 부족하다 보니까 매수타점이랑 바로 이 매도타점, 목표가를 굉장히 어려워하시죠. 제가 투자하시는데 도움되시라고 포스코 홀딩스 이 종목에 대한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영상 보시는 분들께 현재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 받아가셔서 도움되시길 바랍니다. 이 자료집은 제가 많은 자료를 통해서 하나하나 좀 자세하게 분석한 자료집인 만큼 모든 분들께 오픈해 드리지 않고요. 오직 제 구독자 분들께만 공개해 드리고 있어요. 기업에 대한 향후 가치와 모멘텀 이 차트 분석까지 싹다 정리해 놨습니다. 구독자 분들께 현재 100% 무료로 공개해 드리고 있으니까 받아가셔서 도움되시길 바랍니다. 대신에 구독이랑 좋아요는 꼭 한번 눌러 주시고요. 상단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 010-4382번 1912번으로 포스코홀딩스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 확인하고 이 자료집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료집 안에는 신규 매스 타점이랑 이 추가 매스 타점 목표가랑 이 손절가가 있고요. 개인투자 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여러 이 세력들의 이 평단가까지 자세하게 분석해 놨습니다. 신규 매스자분이나 보유자 분들께 아주 큰 도움이 되실 거예요. 또한 앞으로 이 국내 시장이 어떻게 흘러가는지에 대한 이 방향성까지 정리 해 놨는데요. 보시면 이렇게 제가 하루에 받아보는 이 증권사 리포트만 이 20개가 넘어요. 이 리포트를 매일매일 확인하면서 회사에 대한 비전 부분을 좀 꼼꼼하게 분석한 뒤에 직접 작성서 보내드린 자료집으로 신규 매수자분이나 보유자분들께 아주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어디에서 사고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상세하게 적어 놨습니다. 바쁘신 분들이나 시간이 없으신 분들은 제가 적어 놓은 이 매수 타점이랑 이 목표가 이두 개만 보시고 이 자료집 보고 나와 있는 대로만 따라해 주시면 돼요. 이 주식을 전혀 모르시는 분도 편하게 매매하실 수 있게 제가 아주 쉽게 쉽게 정리해 놨습니다. 상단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 010-4382번에 1912번으로 포스코홀딩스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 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자료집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하지만 이번에 2차 전지, 2차 전지 관련 주들의 흐름을 보시면 금양이 작년 7월 5천 원 부근이던 주가가 최고가 92,500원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에코프로 역시 작년 7월에 6만 원이던 주가가 최고가 82만 원까지 상승을 했어요. 하이드로리튬 역시 2천 원대 하던 주가가 최고가 69,000원까지 상승을 좀 보여줬습니다. 지금 언급한 종목들 말고도 에코프로비엠, 강원에너지, 지앤원에너지, 어반리튬 차트를 다 보시면 정말 어마어마한 상승이 단기간에 나왔는데요. 셀수 없이 많은 종목들이 다섯 배, 0배 이상 아주 큰 상승을 했어요. 이만큼 현재는 텐베거 종목이 1 0배 이상 상승하는 종목이 다른 어느 때보다도 많은 상황입니다. 예전부터 이야기가 나왔던 게 주식은 분산 투자를 해야 된다고 매체에서 광고까지 많이 나왔었죠. 계란은 한 바구니에 담지 않는다면서 분산 투자를 굉장히 강조를 했는데 하지만 지금 개인 투자자분들의 계좌를 한번 보세요 기본이 10개, 20개, 30개까지도 종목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이 엄청 많이 있어요 수익률을 보면 정말 처참한 경우가 많이 있는데 이렇게 종목을 백화점으로 사놓는다면 아무리 한 종목이 큰 상승을 해도 계좌 수익률은 마이너스가 될 수밖에 없어요 현재는 분산 투자가 아닌 선택과 집중을 해야 수익을 크게 보는 장입니다 국내 시장은 매번 섹터가 순환되면서 상승을 이어 왔죠 2차전지의 조정이 현재 2차전지의 조정이 나오면서 앞으로 상승할 섹터를 먼저 선점해서 매수를 해야 수익이 납니다 이번 상승장 때이 2차전지 섹터를 잡지 못해서 수익을 보지 못하신 분들도 있고 고점에서 고점에서 추경매수를 해서 손실이 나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고점에 위치해 있는 종목은 매수 후에 큰 수익을 주지 않지만 아직 이런 저점 자리에 위치해 있는 종목들은 상승시에 두 배, 세 배, 열 배까지도 큰 수익을 줍니다. 영상 보시는 분들께 한해서 현재 이런 저점에 이 저점에 위치해 있는 현재 세력들이 매수를 하고 있는 이 매집 종목 앞으로 시세가 터질 수 있는 종목 하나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달 안에 시세 분출이 나올 것으로 판단하고 있고요. 보시면 현재 개인들만 매도하고 있습니다. 외국인과 기관, 보험 투신, 연기금까지 다수 매수적인 종목으로 차트를 한번 보시면 고점 대비 주가가 굉장히 아래에 위치해 있죠 지금이 매집 구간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현재 이렇게 저점을 찍은 이후에 주가가 조금씩 상승하면서 이 돌파 구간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 구간 돌파가 나온다면 제 예상보다 빠르게 시세를 줄 가능성이 많아요 내일이라도 시세가 터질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지금 바로 매수를 하셔야 됩니다 주식은 계속해서 올라가는 종목은 없어요 현재 고점의 종목들은 반드시 조정이 나오고요 그럼 저점에 위치해 있는 이런 기술력 있는 시장에서 아직까지 관심이 없던 종목들이 이렇게 올라옵니다 지금 추천드리는 이 종목에 대한 모멘텀 목표가 매출 해외 신사업까지 정리한 리포트도 현재 보유 중에 있어요 이건 필요하신 분들이 계시면 개별적으로 제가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화면에 나오는 전화번호 010-4382번에 1912번으로 이 매집이라고 매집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 이 매집 종목 오픈 하겠습니다 이건 단기적인 시세는 아닌만큼 한 3주에서 길면 1개월 정도 보시면서 편하게 보유하시고 최소 200%에서 최대 10배까지 제가 지금 보고 있는 종목이에요 여유를 갖고 저점에서부터 세력처럼 투자할 수 있게 제가 도움 드리겠습니다. 이건 제가 드리는 매집주만 하시는 분의 계좌인데요. 보시면 202%, 138%, 126% 이렇게 총 손익이 현재 1억 7천만원 정도의 수익을 보고 계세요. 이 저점에 위치한 종목은 상승시 이렇게 큰 돈을 벌게 해줍니다. 직장인 분들 시간이 없는 분도 이런 종목. 이런 종목 하나는 반드시 포트에 담아 놓으셔야 돈을 벌어요. 이 구독자분들께 현재 매집 종목. 제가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매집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화면에 나오는 전화번호 010-4382번에 1912번으로 매집이라고 매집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 매집 종목 오픈 하겠습니다 시장은 미리 올라갈 섹터를 선별해서 투자를 한다면 손실 없이 꾸준히 좋은 수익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저 1000%는 개인 투자자 분들께 도움을 드리면서 저로 인해 많은 분들이 수익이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도움 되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요. 올한해 모든 분들 부자 되시길 바랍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